Let's go.
아, 안자냐프, 자냐프, 자냐프, 자냐프. 코이츠. 어? 바로 눈뽕. 이, 아이, 이, 우에, 우에, 우에. 어, 잠깐만. 너 뭐하냐? 잠깐만, 잠깐만. 오지 마봐, 오지 마봐, 오지 마봐. 다때 기미 요와이모. 안자냐프, 호이츠.
가자, 가자. 죽여버려. 어차피 조만간 멸종돼. 공룡. 아, 허공해버렸죠? 습. 컴온. 죽어. 얍. 이걸 완피해? 오호. 그레이트 회복약. 에잇? 야, 너 일로 와봐. 야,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개자식. 얘도 되게 발버둥 치네. 가만히 있어봐. 너만 소리 질러? 나도 지를 줄 아는데.
갈. 소리 지르지 마. 아이, 미친 게 아니야, 이거. <laughs> 냠. 어, 싸워, 싸워, 싸워. 그래, 어금니. 뭐야, 왜 안 싸워? <laughs> 와, 어금니, 빨리 안전약부랑 싸워. 나이스. 더 싸워. 아, 왜 나한테 오고 난리. 아이, 개자식. 뭐, 이게 다요? 아니, 뭐. 아, 또 너야? 아, 싸울 거면 제대로 싸우든가. <laughs> 어, 이 쓰레기가? 아, 왜 자꾸 안 돼? 이 쓰레기 자식. 너 디아블로스, 오, 씨, 디아블로스 마냥 아프다. 후퇴, 후퇴! 후퇴! <laughs> 됐다. 야, 너 와봐.
아이, 개자식. 크아, 나 탄다. 몸 탄다. 움직여, 움직여. 죽는다고 움직여, 개새끼야. 움직여, 움직여. 이. 넌 뭐야, 넌 뭐야, 넌 뭐야. 왜 나한테 시비 걸어? 뭐세요? 안자냐프랑 싸워야지. 안자냐프랑 싸우셔야지. 야, 얘 어디 감? <laughs> 이. 이. 아이, 미쳐버리겠네, 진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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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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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개새끼야, 일로와. 얘 개는 아닌데? 공용 새끼야. 공용 새. 나 왜 쓰러짐? 아이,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잠깐만. 미쳤다. 개 뜨거워요. 개 뜨거워요. 아, 여기엔 또 쟤가 있어, 무슨. 야, 너희 둘이 좀 싸워봐. 왜 자꾸 다 같이 나만 괴롭힘? 아이, 미쳐버리겠네.
좋아, 2대1 싸움이다. 어금니 열심히 하고 있어. 좀 더 패. 그냥 죽여버려. 이게. 으으으으으. 좋아, 유실물? 유실물이지, 이거 먹어. 어? 일반 물량 먹어주고. 가는 길에 바비큐 좀 굽자. <laughs> 어, 뭐 눌러야 돼? F였나? 아, 젠장. 아, 어머, 이 자식이. 야, 일로 와봐. 아, 잠, 그건 안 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이 자식이. 야, 너 내려와봐. 아, 진짜 깝치네. 아, 진짜. 물 안에서 싸우지 마. 아프네. 아, 좀 때리자. 가만, 히, 있어. 얜 또 뭐야?
에. 피했다. 안자냐프랑 싸워야 되는데 자꾸 다른 애들 오네? 야, 너희 둘이 싸워, 제발요. 안자냐프는 나만 보는데? 아, 힘든 싸움이다. 지금 몇 명에서 나를 다구라는 거지? 너네 그러다 벌 받는다. 쟤 여러 명에서 나를 다구라는데. 개자식들. 아, 꼭 막타 강화할라 하면 자꾸 이 쓰레기. 너만 소리 지를 줄 알아? 나도 지를 줄 알아. <laughs> 후, 물약이 이제 진짜 딱 하나 남았는데. 딱 하나 남았어? 그럼 싸워야지. 가는 길에 회복? 아, 회복이 아니네. 회복 풀 없나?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밟아봐. 일로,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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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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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나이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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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다. 안 닿아요, 안 닿아요, 안 닿아요, 안 닿아요. 아, 이 막타, 막타, 막타. 피해, 피해야 돼. 피해, 피해. 좀 덜 아프게 맞아야 돼. 야. 하. 큰일 났네. 너 이거 회복, 그거니? 아니네. 아, 근처에 회복풀 없습니까? 이건가? 오케이. 나이스. 습, 이건 아니거든. 한 번 더. 아, 나 못 받았어, 회복. 아! 받았다. 야, 나 니 꼬리에 닿이지도 않았거든. 이번엔 닿였거든. 아이, 새끼. 잠깐만, 내가 아프니까 살짝 봐준다.
아, 마비자체 걸리긴 한데 나 지금 회복이 우선인데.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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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풀, 회복풀 없나? 회복풀 없나? 에에에. 에에에. 야, 너만 회복하지 말고 나도 회복 좀 해줘. 아, 넌 뭐야 또. 아, 나 너랑 싸울 생각 없어요. 제발요. 야, 같이 가자. 아, 이거 물약이 없어서 조금 큰데. 도망가! 이, 안 되겠다. 야, 너네 사이좋게 섬광 맞아. 섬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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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이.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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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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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어딨어, 어딨어. 휴, 진짜. 아니, 얘랑 싸우는데 이상한 것들이 자꾸 와가지고. 하하, 죽었대요. 하하, 하하. 나 이거 바닥에 왜 버림? 나 날고기 바닥에 왜 버렸지? 뭐지? 와, 별 몇 개야? 1, 2, 3, 4, 5, 6. 와, 6개? 와, 진짜 나 물약 완전 다 썼다. 거의 10개, 10개씩 들고 있었는데. 아, 힘들다. 내 체력. 한 마리 잡는데 이렇게. 히휴. 근데 나 술에 안 탔어. 여러분, 저 술에 안 탔어요. 빨리 칭찬.
<laughs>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하겠어. 누구였지? 미카 연금 말고. 여기다. 얘. 진짜 저 수레 탈까봐 진짜 완전 쫄보 플레이 했다니까요. 진짜. <laughs> 아니, 뭔가 그런 거 있어요. 수레는 타기 싫어. 좋아. 오늘 나 통 크게 삼. 50개. 미쳤다. 미쳤다. 50개 샀다. <laughs> 저번에 나 돈 많아. 다 사, 다 사 했는데 20개 사서. <laughs> 리오레이아의 물음표 물음표. 제가 아까 전에 리오레이아 이거 뭔지 몰라서 일단 갔긴 갔는데 아까는 여기 갔거든요. 리오레이아의 머시기 찾으러. 출연 몬스터에 리오레이아가 있는 곳에 가면 되나? 아까는 개미뚝의 황야였으니 이번에는 고대수의 숲에서 리오레이아 흔적 찾으면 되겠지? 전 근데 아직까지는 디아블로스가 가장 싫었어요. <laughs> 그게 제 첫 수레. 첫 수레. 딱 한 번. 맞아. 슬래시 X가 막 때리는 게 낫다고 했지 않나? 난 흔적 찾는 게 조금 처음엔 재밌었는데 계속 하니까 짜증나. 약간 죽이고 싶달까요? 그냥 공룡을 죽이러 다니고 싶다? <laughs> 아직 한참 멀었는데 벌써 다음 무기 뭐 할까 고민되는데 저 활 써보고 싶어요. 활. 얘도 죽이면 뭐 주나? 얘네는 그냥 어? 아하. 수면 투척 나이프. 아, 자꾸 흔적 찾아야 되는데 얘 때문에 끊기잖아. 에이, 참, 나 쟤네 마음에 안 들어. 설마 자유 퀘스트를 하면서 흔적을 찾을 수 있다는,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면? 아, 이게 아니지. 나 뭐해? 바로 그렇게 하러 가. 죽여야 재밌다. 옷이 이쁘군요. 그러면은 저 흔적도 찾으면서 자유 퀘스트도 하면서 무기 파밍. 나 천재. 아, 활용? 빵개. 뭐지? 어, 뭐야. 얘 왜 하트야? 얘 왜 하트야? 귀엽다, 이거. <laughs> 이거 뭐, 왜 하트지, 얘만? 헐, 이거 간지. 만악용 간지. 오, 이게 더 간지. 원래 수면 가볼라 했는데. 와, 내 목표는 일단 슬래시 X를 불속성으로 만들기. 활용. 저는 아직 아무것도 몰라서 지금은 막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어요. 큰 목표. 모든 무기 써보기. 사실 수면 막 때리다 보면 애들 잠든다길래 그거 궁금해서 해볼라 했는데 하지만 갑자기 화속성이 만들 수 있다길래 바로 틀어버렸어요. 자유. 어? 나 여기 있는 거 다 클리어해보고 싶어졌다. 저희 비룡의 알 두 개나 납품하러 가죠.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알이라면 나는 깨부숴 먹은 기억밖에 없는데. 그냥 깨가지고 옆에 있던 공룡이 화낸 기억밖에.